규카츠 간식으로 먹을 수 있잖아요. 어? 아니, 이만큼 남겨두냐? 나 아까 한 모금 먹었는데?
하나 다시 뽑아올게.
응. 오. 아, 시원해? 아니, 와, 힘들었다. 오.
방이 엄청 크진 않은데 이 정도면 성타.
이 정도면 그래도,
어, 온도 조절 된다.
아, 생각보다 더 크지는 않, 생각보다 좁다, 역시.
좋다. 좀.
오, 짠.
있어?
나도 조금만 먹어볼게. 간장게 맛있다. 소금이 제일 맛있는 것 같아.
음,
오케이, 먹고 십 분 거리에 이자카야 출동.
나도 몰라?
시장이 반찬이다.
나 와사비가 안 매워.
진짜 딱 그 느낌.
그렇지.
음. 여보, 아, 나 지금 이 상태면 사 차까지도 갈 수 있을 것 같아.
본인이 말하고 웃- 웃기죠?
너무, 아, 왜? 안 될 것 같아? 이렇게 말해놓고.
내가 볼 땐 여보 이자카야에서 끝이야.
조용히 해. 내가 보여줄게. 음.
짧게만 먹어. 감사합니다.
어, 맞아.
아, 국자야? 아, 난 둘 다 뚫려 있는 줄?
お待たせしました。生ビールです。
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. 다른 사람은 여기다 죽해 먹던데?
음,
처음 먹는다니까 죽해도 돼.
맛있는데?
근데 아사히 생맥주 진짜 부드럽다.
음.
또 안 먹긴 좀 아쉽잖아.
난 안 아쉬워.
진짜 그렇네요. 여보 같아, 진짜. 내가 이렇게 신나 있어?
응.
<laughs> 귀여워.
아, 지금 막 하고 있는 거야? 하고 있는.
맛있어?
응. 생각한 맛이야? 으. 과자 싫어하는 사람한테도 부담스럽지 않은 파맛이네. 난 나가도 돼, 진짜.
회복한 거 맞으세요?
예, 전 오히려 밖에 나가면 좀 살아나거든요.
아, 진짜요?
편집해서 유튜브에 올리지 마세요.
와, 쭈쭈쭈쭈쭈, 쭈쭈쭈쭈. 완전 당 충전 필요했어, 그치? 망고, 키위, 바나나 그런 건가 봐.
먹어보겠습니다.
왜 너무 달아? 왜?
음, 맛있다.
맛있어? 맛있어, 맛있어? 맛 어떤 맛인가요?
커피랑 먹으면 딱 맛있을 것 같아. 크레이프 맛. 당 떨어질 때 한 번 더 먹고 싶은데?
음, 음.
맛있지?
아니, 이거 뭐지?
음.
티 안 나게 가져다 놓는.
너무 티났는데? 여기다 두고 먹어.
아니면 숙소에서 한숨 자고 야식 먹으러 나가던지.
좋은 생각이야.
그치? 응.
우리 진짜 체력 거지인가 봐.
난 괜찮아.
와, 귀여워. 컵 봐봐. 아. 어, 딱 들어갈 수 있겠다. 근데 생각보다 좁다 했어, 여기.
맞네,
아,
아리가또 고자이마스.
대박. 우와.
음, 맛있다. 장어 맛있어.
음. 진짜 높아마다.
음, 가리비 맛있어. 잘 먹어. 계란 먹고 싶으면 얘기해.
응. 연어가 찐이네. 연어가 찐이야?
근데 좀 들비리다.
연어 너무 맛있다.
하나 더 시켜?
해도 돼?
응?
연어 하나만 더 시켜줘.
두 개 먹을래? 음.
맛있어?
이제 왜 때리세요? 무난해 여기. 아, 스시 한 번 더 먹어 그럼. 스시 뭐 배도 안 차는데 간식, 간식으로 먹을 수 있잖아.
아니야.
나 근데 계란까지 먹고 라, 라면 먹고 싶어.
그만 먹을 거지. 음, 라면 있어.
아니, 딴 데 가자.
나도 같은 생각이야.
좋아, 빠르게 가.
음. 핫이어서 이렇게 나오나 봐. Ice.
그건 안 물어봤잖아.
어?
아, 핫.
Hot or ice를 물어봤거든. 이렇게 뜨겁게.
난 맵냐고 물어본 줄 알았는데.
어. 도도도도도도도. 괜찮은데?
아, 여기 내 건 담궈져 있고 안 담궈져 있는 그 차인가?
원래 츠케멘은 이렇게 먹는 거야.
그러니까.
귀여워. 아, 아, thank you.
아,
괜찮은데?
괜찮아?
그때만큼 그런, 그런 향은 엄청 나진 않는데?
괜찮지? 난 파를 올려서 먹어. 밥이랑 먹으면 더 맛있다.
음, 괜찮은데?
괜찮지?
그때 그 향이 안 나.
걔는 상태가 안 좋은 거야.
그때 진짜 나 삼 일 동안 괴로워했잖아.
그러니까. 등심.
아, 등심? 안창이라고 하셨잖아, 방금.
둘 다인가? 난 등심으로 들어간다.
안창이라고. 음, 괜찮은데?
됐어. 만족. 이 정도면 됐어. 이 층에서 안 찍어도 될 것 같아.
아,
글리코상 성공.
이쪽으로 가야 우리 똑똑똑이.
아, 집에 가는 거예요?
아, 저기. 홍콩반점도 있네?
아니, 집에 가는 거예요? 저 좀 살아났는데?